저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요.
홀단 놈들이 스퀘어 홀도 부술지 몰라.
이 근처에 분명히 뭔가 숨겨져 있어.
이곳은 저희가 지키고 있습니다.
이봐, 들었어. 이상한 구체를 만지면 역병에 걸린다.
악마가 나타났다니.
이봐, 들었어.
우리 마을을 구해주셔서.
아니, 뭐?
여기도 한 잔 줘요.
이제 거의 복구되어 가는.
시식용 음식은 다 만들었어요.
네리아가 만든 것은 그게 구두라도 맛있다고 생각하네.
시큼 텁텁. 더 이상은 말하지 않겠네.
이제 거의 복구되어 가는구만.
이렇게 난해한 음식은 태어나 처음이야.
손님들의 평가는 어떤가요?
이제 거의 복구되어 가는구만.
많이 기다리셨죠? 많이 했으니까 드시고 또 드세요. <laughs> 이젠 맛 없다고 하셔도 안 속아요. 쌀 한 톨 남기지 말고 다 드셔야 해요. 약속이에요.
어머, 갑자기 쓰러지셔서 놀랐어요. 많이 고단하셨나 봐요. 여기도 한 잔 줘요. 제 음식은 어떠셨어요? 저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맛있는 음식을 해드리고 싶어요. 응원해 주실 거죠?